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2009년 3월 교육청 가형 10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함수 y는 x제곱 그래프 위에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도록 p1, p2, p3부터 해가지고 쭉 잡아준대요. 일단은 첫 번째는 뭐냐면 p1의 좌표는 1,1이다라고 주어져 있고, 그리고 pn과 pn 플러스 1의 기울기는 n이다. 사실 근데 이 조건이 굉장히 중요한 조건이 될 텐데, 결국 y는 x제곱 그래프 위에 있는 놈입니다. 사실 이제 뭐 x제곱 그래프를 그리면서도 뭐 접근을 해볼 수 있기도 하고요. 1,1을 가지고서 어쨌든 기울기가 n이라고 했으니까 찾아갈 수도 있기도 하고. 자, 근데 이제 선생님 무엇보다도 조금 편안한 어떤 그런 관점으로 접근해 볼 건데, 무슨 말이냐면 그냥 이곳에다가 pn 1,1부터 찾아가셔도 돼. 아셨죠? 자, 근데 요놈 같은 경우는 1,1부터 찾아간다. 기울기가 n이다. 같이 변하고 있단 말이야. 근데 특정 그래프 위에 있는 점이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x좌표, y좌표가 둘 다 그냥 뭐 모르지만 그냥 아무것도 모르는 PQ는 아니라는 거야. 그냥 내가 예를 들어서 x좌표는 뭐 뭔지 몰라. an이라고 잡는다면 우리는 y좌표를 an제곱이라고 잡아낼 수 있다라는 거고, 또 마찬가지로 n 플러스 1번째는 그냥 번호 자체는 x좌표를 우리가 an 플러스 1이다라고 한다면 요 놈에 대해서 제곱이다. 우리는 이렇게 잡아낼 수 있다는 거죠. 왜? 좌표가 y는 x제곱 위에 있는 놈이기 때문에 이렇게 잡아낼 수 있다라는 거고, 그럼 이곳에서 만약에 두 점 사이 기울기를 우리가 잡아낸다? 써본다? 라고 한다면 an 플러스 1 마이너스 an에서 이게 지금 x끼리 뺀 거죠. 근데 재미있는 것이 이런 모양이 숨어 있다는 거예요. 어때? 그리고 그것이 바로 기울기 n을 말하게 된다. 근데 모양을 딱 보아하니 남는 거 그냥 바로 생략하고 갈게요. 요놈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an 플러스 1 마이너스 an에다가 그 다음 무엇이냐? an 플러스 1 플러스 an 이런 모양 된다라는 거 바로 알 수 있잖아. 괜찮죠? 그러면 an 플러스 1 플러스 an이라는 이것이 바로 무엇이 된다? n이 된다. 우린 이곳까지 실제로 값을 찾아낼 수 있어요. 됐어요, 여러분들? 자, 그러면 이제 선생님은 뭘 해볼 거냐면 결국 x좌표인데 이게 x좌표예요. 그럼 우리는 이제 관계식을 여기까지 만들어냈단 말이야. 그러면은 바로 식을 써본다라고 한다면 a1은 1이 될 것이고 관계식은 an 플러스 1 요 놈은 바로 무엇이 되느냐? 마이너스 an 플러스 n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해 낼 수 있다는 거야. 어때? 할만하죠? 그럼 들어봐. a1이 1이 되었어.
선생님, 그러면 A2부터는 어떻게 찾습니까? A2는 1 들어가는 거죠? A 마이너스 A1 플러스 1이지? 그래서 넌 0 될 거야. 1, 0. 보여? 자, 또 그럼 A3는 선생님 어떻게 됩니까? A3는 여기에 2가 들어가는 거죠? 마이너스 A2 플러스 2야. 그래서 넌 2가 될 거야. 그러면은 굳이 여기다가 대입하지 말고요. 자, 들어봐. 그냥 우리 어차피 AN 플러스 1 플러스 AN이 N이라고 했으니까 자, A4죠. 그럼 요 놈에다가 얼마 더하면 될까요? A4는 얘하고 얘를 더해서 뭐가 된다? 3이 된다. 자, A4, A3는 3. 그럼 얘를 더해서 요 놈하고 요 놈 더해서 3이 된다. 1. 그러면 A5는요? 무엇입니까? 얘하고 얘를 더해서 4가 된다. 어때? 5, 5, 4. 그래서 결국 더해서 더해서 만들어지는 거잖아. 그렇게 그냥 찾아가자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A4가 1이 되었다. 그럼 A5는 무엇이 되는 거냐? 여기 3이 될 것이고요. 그러면 1, 0, 2, 1. 좋아. 1, 0, 2, 1. 그러면 A6는 더해서 5가 되는 거네? 됐어? 더해서 5가 되겠. 그러면 2가 되겠네? 1, 0, 2, 1, 3, 2. 오케이. 그러면 A1은 1. 아, 뭔가 느낌 왔다. A3는 2, A5는 3. 이런 거 얘기하는 거네. A1은 1, A3는 2, A5는 3. 좋았어. 그러면 일단은 한번 우리가 지금 예상한 게 맞는지 한 두 개 정도만 더 찾아볼까? 그럼 A7이 4가 나오면 될 텐데 2하고 더했다? 4 나왔네. 끝났어. 바로 무엇입니까? 그냥 여기서 끝내버리자. 어떤 거? 네, 1, 2, 3, 4. 그럼 우리는 바로 그냥 x좌표 볼게요. 2n-1이다. 홀수 번째 항끼리 등차수열을 이루고 있다는 거죠. 그냥 2n-1이 바로 무엇이 된다? n이 된다. 자, 그러면 a에 대해서 2009를 만약에 찾는다라고 한다면 그냥 뭡니까? n자리에다가 얼마 들어가면 돼? 1005가 들어가면 되겠네요. 네, 그렇게 해서 바로 그냥 우리가 찾는 값은 뭐가 되겠다? 네, 1005, 5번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선생님이 좌표를 이용해서 그냥 이런 관계를 보여주긴 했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푸는 과정에서는요, 그 어떤 거냐면 사실 그 좀 이런 발상이 어려웠다. 문제 푸는 과정에서. 그렇다고 한다면 그냥 이 기울기 조건 이용해가지고 실제로 항을 찾아내면서라도 계산을 해내야 되는 그런 정도의 난이도 문제예요. 못 풀 정도 문제 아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